첫 번째, 펠트지 붙이는 순서입니다. 펠트지 큰 바닥 제 오른쪽 면에 무조건 옆면만 맞춥니다. 먼저 옆면을 맞춰서 옆면만 타카를 서너 번 칩니다. 중간에 울지 않게 밀면서 한 서너 개 박습니다. 다 박았으면 옆에를 접은 상태에서 또 타카를 서너 번 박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은 삼각목, 삼각목 밑에, 밑에를 정확하게 눌러서 표시를 냅니다. 그 밑에 바짝 붙이지 말고 조금 떨어지게 또 타카를 한 네다섯 개 박습니다. 그 다음에 상단에 있는 삼각목을 종이를 눌러가면서 거꾸로 당기는 게 아니고 종이를 눌러가면서 각을 또 바짝 붙이게 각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바짝 붙이지 말고 또 타카를 한 서너 개를 박습니다. 밀면서, 펠트지를 밀면서 박습니다. 당기는 게 아닙니다. 당기면 밑에가 삼각목이 떱니다. 이번에는 중간에 종이를 쓸어 올리면서 한 서너 개 박습니다. 이때는 종이를 당겨줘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꺾어서 예, 각이 지게 공구로 훑어주고 다시 끄트머리 타카를 박습니다. 몇 개 박습니다. 시험장에서는 타카를 많이 박지 말라 하는데 그냥 자기 편한 대로 바꾸, 박으셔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 타카를 예, 한 다섯 개 정도 박습니다. 조금 위쪽에다가 박아야 나중에 자를 때도 걸리지 않고 편합니다. 그 다음에 끝에를 살짝 접어서 칼질로 깨끗이 도려내는데, 예, 칼날을 눕혀서, 칼날을 길게 펴서 눕은 상태에서 칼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옆에 타카 박았던 그 부분도 잘라줍니다. 잘라줄 때는 한 손으로 잡고 칼날을 길게 해서 벽에 살짝 붙이면서 밀어줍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바닥에 펠트지는 같은 방향으로 놓고 삼각목 밑에까지 맞춰주면서 옆에를 예, 꺾어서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칼로 직접 잘라도 되고 아니면 내려와서 칼로 잘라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예, 벽 쪽으로 올려서 기존에 시트지 나중에 붙이는 그 정도의 이거 역시 옆에만 맞춥니다. 옆면만 먼저 맞춰서 타카를 칩니다. 가운데, 가운데 한 두 개 박아주고 또 삼각면 하단부를 예, 눌러서 표시내고 중간에 타카를 한 세 번 박아요. 그 다음에 다시 상단목을 잡아주고 타카를 박을 때 펠트지를 밑으로 누르면서 여기서는 당기면 예, 뜹니다. 그래서 밑으로 누르면서 타카를 한 세네 번 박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당기면서 꼭 이거는 당기면서 한 세 개 정도 박습니다. 마지막 예, 상단에 한 네 번 정도 당기면서 타카를 박고, 예, 맨 위에 이제 마지막 타카를 칩니다. 칼로 길게 내서 절단해 줍니다. 잡아보면 일단은 작은 바닥, 큰 바닥, 펠트지는 끝났고요. 이제 가운데 양쪽 벽을 재단합니다. 오십, 오십으로 해서 두 개를 만듭니다.
오백이십.
큰 벽 오백이십을 재단하시고요. 작은 벽 육백이십을 재단합니다. 정확하게 안 맞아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치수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빨리빨리 재단을 합니다. 이때 위로 올라가는 부분을 항상 표시해 주는 게 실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면에 붙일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보강할 수 있는 거 세 개를 대충, 예, 세 개를 잘라 놓습니다. 너무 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예, 오른쪽 벽, 큰 벽 펠트지를 먼저 왼쪽 벽 끝면에 맞춰서 삼각목, 삼각목 상단에 맞춰 가지고 끝에 딱 맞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끝에만 대충 해서 접어줍니다. 밑에는 시트지 백이십 하듯이 똑같이 백이십을 접어줍니다. 아주 정확하지 않아도 되니까 이 상태로 그대로 귀때기를 하나 자르고
바닥길 방향대로.
화살표 방향대로 잘라주시면 편치요. 다시 접어서 이때 작업할 때는 뒤로 나가서 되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삼각목 상단에 하고 코너에 대주시고 중간에 타카를 하나 박아 놓습니다. 일단은 구석하고 중간에
잠깐.
그렇게 박고 나서는 오른쪽 벽을 다시 정확히 맞춰서 예, 예, 오른쪽부터 이제는 고정시키면 됩니다.
삼각목 끝에가 딱 붙지 않기 때문에 거기, 거기를 칼로 째줘서 안쪽으로 접어 놓습니다. 그리고 삼각목 하단과 상단을 고정시킵니다. 위에도 마찬가지로 칼로 좀 째고 똑같이 삼각목 하단, 예, 각을 잡고 타카를 칩니다. 네, 그러면 큰 바닥 벽은 끝났고 위에 이제 타카를 몇 개 치고 연결된 분을 칼로 째서 요 끝에 보강 종이를 하나 대고 마지막 타카를 칩니다. 같이 칼로 큰 바닥, 이제 작은 바닥, 벽. 일단 십, 백, 백을 접어서 접어주시고요. 하단은 그냥 벽에다 대서 귀에 딱 맞춰 놓은 상태에서 손을 잡고 끝에 구석으로 표시를 해서 다시 그 두께만큼 접습니다. 그리고 하단 똑같이 백이십 접고요. 화살표 방향 쪽으로 놓고 양쪽을 칼로 자릅니다. 다시 접어서 받기 좋게 접습니다. 다 안쪽으로 말아서 접어놓고 바깥으로 나가서 오른쪽 삼각벽 상단과 벽 쪽을 정확하게 대고 가운데 타카로 고정합니다. 일단은 한 방울. 그리고 옆에도 이제 딱 당겨서 고정하시고 가운데를 손으로 훑어서 한번 고정하고 나머지 왼쪽 벽도 코너에 밀어서 붙여놓고 다시 타카로 고정합니다. 나머지는 예, 타카로 다 고정을 합니다.
펠트지 이제 지금은 상단을 당기면서 다 박아주시고, 펠트지에 잘 붙여야 최대한 기존의 나무에 잘 밀착시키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시험에 들어가진 않지만 이걸 잘 붙여야 시트지가 이쁘게 붙여질 수 있습니다. 코너가 잘 찌그러져 있고 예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칼로 째도 상관없어요. 칼로 째셔서 오른쪽 부분을 밑으로 깔고 다시 삼각모 하단을 맞춰주면 깨끗이 코너가 깨끗하게 나옵니다. 위에 거 역시 칼로 째서 오른쪽 걸 밑으로 넣고 다시 삼각모 상단하고 하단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밀면서 타카를 반 정도를 접어서 한 사 점 오 센티미터잖아요. 그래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칼을 대충 칼로 째내게 해 놓습니다. 그래서 시트지 붙이는 반대 방향으로 놓고 붙여 놓으면 편합니다. 이것도 각만 잡고 타카로 고정하시면 됩니다. 일단 그리고 이제 위에 상단에 칼로 자른 후 예, 마찬가지로 고정시킵니다. 꺾어서 긁어주고 각을 잡아요. 이것도 시트지 붙이는 순서대로 오른쪽부터 붙입니다. 그래야 마지막에 시트도 겹쳐지는 부분이 바뀌지 않아서 오작이 나올 수 있는 것을 방지합니다.
하나 잘라 놓은 걸 다시 귀퉁이에 낑겨 놓고 타카는 세 번 정도 박습니다. 이러면 시트지 붙이는 거는 끝났고요. 이제 배관, 배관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배관은 큰 벽 쪽에서 일단 칠십 센티미터 삼각목 상단에다가 쇠자를 대고 칠십 센티미터 쪽에다가 줄을 좀 거놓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벽 상단목 상단에 놓고 오백에다가 다시 반대 줄을 그면 만나는 점이 예, 파이프 가운데 지점이에요. 고정하시고 이, 이 배관이 시험용 배관이기 때문에 테이프를 여덟 개를 잘라서 벽 쪽에 미리 붙여 놓습니다. 혹시 자, 테이프 붙이다가 배관이 모양이 변할 수 있으니까 석필로 주위를 동그랗게 좀 쳐놓는 게 편합니다.
배관 튀어나온 날개 부분에 그냥 옆으로 그냥 붙이시면 됩니다. 사 등분해서 네 개를 붙이고, 사실 네 개만 붙여도 가능한데 약간 움직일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테이프를 또 나머지 자리에 네 개를 붙입니다. 이러면 시험 준비가 일단 끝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대기하고 있다가 시험 시작과 동시에 이제 하면 되는데, 마지막에 보면 탁 하나 지저분한 게 있으면은 시트지 붙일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빗자루로 가볍게 쓸어주고 대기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공구들도 가지런히 작업 준비할 수 있는 자리에다 놓고, 예, 대기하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가 준비가 펠트지 또 배관 파이프 위치 준비가 끝난 겁니다.